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오늘도 이상적인 하루가 시작되었다. 오늘도 힘찬 하루가 시작되었다. 나는 평화하다. 나는 고요하다. 나는 바른말과 명확한 발음으로 표현력을 길러야. 2025년 9월 20일 즐거운 주말 아침 긍정확언을 힘차게 외쳐보기 전에 먼저 하루 10분 빌립의 송글씨 수업, 나만의 개성을 살려 피카소의 그림, 청춘가의 그림을 멋지게 그리고 완성해보자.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진다. 생각이 간절하게 원하여 그를 실천할 수 있는 무언가 깨달음이 있도록 만들어보자. 트라우마 극복의 힘이와 상처, 트라우마, 아픔이 도리어 나에게 큰 재산과 원천을 선물해 주었다. 평생 돈 버는 비질의 글쓰기의 힘, 글쓰기의 힘으로 나의 내면과 외면의 무한 잠재력을 끄집어내어 천재성을 발견하자. 강인함의 힘, 내면과 외면의 약점, 회복력을 길러서 대찬성하는 내가 돼보자. 파충류처럼 냉정하고 부호처럼 긍정하라. 파충류의 도마뱀의 뇌와 사자의 뇌를 박살내고 나만의 세계로, 나만의 인간으로 리더십의 그 모습의 참모습을 발견하여 성공해보자. 난 어떻게 삶의 해답을 찾는가? 삶의 해답은 독서와 글쓰기로 나의 모든 천재성을 활용하여 제대로 된 마음으로 살자. 행복은 불안을 이긴다. 행동만이 아니 제대로 된 생각만이 행동의 추진력을 얻어서 무조건 해보자. 부의 역설, 생각을 거꾸로 하고 내가 편하고 내가 자유롭게 그러므로 내 탄생을 알려보자. 우리 편하게 말해요. 귀로 듣는 연습만이 또한 귀로 잘 들어서 경청함으로 말하는 연습을 자연스럽게 해보고 발음 연습과 표현력을 길러보자. 오늘은 우리 멘토님께서 나에게 수업을 한다면 어떤 수업을 할 것입니까? 우리 우주께서, 우리 이 땅의 스승께서 나에게 책 읽어준 남자로 거들나려면 무엇이 필요하고 무엇이 원하는가를 한번 제 자신에게 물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짜잔! 아들을 위한 아버지의 인생 수업에서 바른말과 명확한 발음으로 표현을 길러야 그 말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바른말과 명확한 발음으로 표현력을 있게 발표도 하고 강연도 할 수 있는 실력이 있습니까? 내 안에 잠재적인 무언가 끄집어내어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까? 말을 능숙하게 하는 방법을 익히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저는 항상 책을 보면서 어떻게 하면 세계 최고의 책이 읽어주는 남자로 거듭날까를 항상 연구하면서 책을 봅니다. 물론 어떤 사람들은 이게 과연 가능할까? 이것처럼 도마뱀 뇌가 저를 의문스럽고 의심스럽지만 박살내겠습니다. 달변가가 되겠다는 목표로 항상 염두에 두고 문장 연습을 하거나 책을 읽는 최선을 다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능력을 키워야 한다. 맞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고든짓지 말고 능력을 키워야 됩니다. 최선을 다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일단은 겸손하고 품격 있는 화두를 갖추기에 평소 회화를 연습해야 한다. 맞습니다. 회화를 연습하고, 그래서 요즘 들어서 이렇게 영어를 평소에 학교 다닐 때는 영어 안 하다가 이렇게 지금에서야 영어 하는 게 제 자신도 놀랐습니다. 정말 어제 그저께 시처럼 내가 3을 보는데 어떻게 3의 이상을 볼 수가 있겠습니까? 천천히 하지만 꾸준하게 달리겠습니다. 그리고 현대의 작품이든 고전 작품이든 달변가들이 저작에 최대한으로 인류해야 한다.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야만 말할 정도로 능숙하게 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 맞습니다. 그냥 보는 것이 아니라 최선을 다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책을 읽어야 됩니다. 책을 읽을 때는 작가의 말투나 문제에 어떻게 사용하는지 잘 살펴야 한다. 만약 내가 그 책을 썼다면 어떤 요소를 보강할 수 있을지, 더 훌륭한 표현을 사용하면 어떻게 해야 할지를 생각하며 읽어야 한다는 뜻이다. 저도 이 책을 보면서 그렇게 연습하고 있습니다. 이런 작가는 어떤 것을 보완하고, 여기 작가는 어떤 것을 보완하고, 어떤 것을 보완하고, 내가 보완한 건 내가 자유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가 작가라고 상상하면서 책을 마음대로 쓰고 있습니다. 연습하고 있습니다. 같은 내용이라도 작가에 따라 어떻게 달리 표현하는지, 그에 따라 독자가 받는 느낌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저도 이렇게 펌화하는 건 아니고, 어떤 작가는 1년에 10,000권도 못 팔리는 작가가 있을 거고, 어떤 작가는 1년에 10,000권 넘긴 사람도 있고, 10만 명, 100만 명 있을 거 아닙니까? 그를 1등과 꼴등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은 1등이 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꼴찌가 될 수가 있을까? 그걸 한번 역으로 한번 생각합니다. 제가 만약에 지금 책을 낸다면, 어차피 책을 낸다면 몇 명이나 구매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도 한번 엉뚱하지만 생각해 봅니다. 그에 따라 독자가 받는 느낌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신경 쓰며 읽는 것이 좋다. 또한 책의 내용이 아무리 탁월하다 하더라도 문제의 내용과 따라 놀고 있는 문장이 풍의가 없거나 언어 사용법이 부적절한 경우 책 자체의 가치가 얼마나 떨어져 보이는지 잘 살펴보는 것이 중요하다. 맞습니다. 잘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주 친한 사람에게 편지를 보낼 때도, 정말 자유로운 대화를 할 때도 너만의 창의성 있는 스타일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저도 나만의 창의성을 가지고 이렇게 아침 긍정을 외치고 있습니다. 10개의 책을 권을 조금씩 보지만 거기 나만의 캐릭터를 살려서 그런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나처럼 따라서 긍정할 사람이 있을까요? 그것도 한번 스스로 물어봅니다. 말을 하기 전에 어떤 방식으로 말할지 대비를 해야 한다. 여러분들 말을 할 때 어떤 방식으로 얘기할지 여러분들 선생님들은 모임이나 여러 친구들 만날 때 하고 있습니까? 그냥 합니까? 적절하게 대비하지 못하고 대화를 하였더라도 대화 후에 더 좋은 화술로 말할 수가 없었는지 돌아보아야 한다. 맞습니다. 이게 제가 느낀 건데 첫 번째 할 때랑 두 번째 할 때랑 세 번째 할 때랑 확실히 다릅니다. 확실히.
여러분들도 독서 이거 한 권 읽었다고 아, 나 이거 한 권 다 읽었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 한 번 더 보세요. 또 한 번 더 보세요. 그러면 뭔가 배울 점이 있고 뭔가 깨달을 것이 있을 겁니다. 내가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는 유명한 배우들이 말하는 방식이 집중하여 살펴본 경험이 있는지 궁금하거나, 배우들을 잘 살펴보면 탁월한 배우는 항상 바른 단어를 사용하고 발음도 명확하게 한다. 맞습니다. 저도 이렇게 유튜브 할 때 말을 되게 못했거든요. 근데 어떤 선생님께서 한번 용기를 가져보고 한번 할 수 있다는 마음으로 한번 유튜브 한번 찍어보고 한번 올려보라 그렇게 권면을 하셔서 저도 이렇게 하고 있지만 제 자신도 놀랄 때가 많습니다. 저도 처음에 말을 되게 좀 못했거든요. 근데 이게 독서를 하면서 말을 조금, 지금도 조금 그런 것이 있지만은 점점 좋아지는 제 자신을 발견하면서 흐뭇해하고 있습니다. 개념이 전달하지 않는 방식으로 말하거나 귀에 들어오지 않는 작품을 쓰는 것은 현명하지 못한 행동이다. 내가 매일 큰 소리로 책을 읽을 테니 어떤지 들어봐라 부탁드려라. 읽는 속도, 그러니까 저자께서 이런 제안을 했습니다. 큰 소리로 책을 읽을 테니 어떤지 들어보라고 부탁드리라. 읽는 속도, 단어를 강조하는 방식, 호흡법에 문제가 있다면 모두 지적하고 고쳐달라고 하여라. 저는 이렇게 유튜브에서 은근슬쩍 그 조언을 듣고 싶었는데 한 명도 그런 얘기를 이렇게 안 한 거 보고, 아, 제 스스로 질문을 해야겠다. 제 스스로 답을 찾아야겠다. 그 생각을 하면서 독서를 더 집중하고 있습니다. 속도가 조금이라도 빠르거나 발음이 명확하지 못하면 고쳐야 한다. 맞습니다. 속도가 좀 빠르면 이 설득력도 떨어지죠. 근데 속도를 정확하게 표현하는, 명확하게 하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혼자 낭독할 때도 잘 들으라. 저도 이렇게 유튜브 찍는 것을 한번 제 나름대로 분석도 하고 어떻게 말이 나오나 한번 제 자신에게 물어봅니다. 잘하고 있는 거니 물어봅니다. 처음에 낭독하거나 점점 말이 빨라지는 나쁜 버릇이 있는데 이 또한 고치려고 노력한다.
불명확한 발음이 있다면 완벽해질 때까지 부지런히 애를 쓰라. 저도 책을 읽어주는 남자로 거듭나려면 이것이 기본이지 않습니까? 명확한 발음과 나만의 스토리를 장착하여 세상에 알려주는 것. 이러한 연습은 별거 아닌 것처럼 보여도 말을 할 때 명확하게 내 뜻을 타인에게 전하고 표현력을 길러 좋은 연습을 하는데 크게 기여할 것이다. 네, 맞습니다. 오늘은 이 발음에 대해서 바른말과 명확한 발음으로 표현력을 길러에 대해서 강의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좀 어떠십니까? 이렇게 일반 사람도 이렇게 좀 어설프지만 강의를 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 무언가 내 안에 있는 무한 잠재력, 천재성을 발견하여 여러분들도 한번 멋진 모습으로 세상에 날개를 가지고 날아가 보세요. 그럼 세상이 점점 멋있어지고 재밌는 세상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하게 독서와 글쓰기로 내 안에 잠재력을 발견할 수 있는 무한 가치를 가져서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자.